자, 834번, 32번 가볼게요. 자, 마이너스 2,2인 A점이 주어졌고요. 그 다음에 y는 x분의 2라는 직선, 그 직선을 대칭한 y는 x가 주어졌네요. 이랬을 때 BC는 y는 x 대칭이니까 알파, 베타, 베타, 알파로 바로 잡아드리죠. 이랬을 때 삼각형의 넓이가 2루트 3이야. 당연히 신발끈 공식 쓰고 싶어지지 않습니까? 자, 신발끈 공식을 써주시면 마이너스 2 알파, 베타, 베타, 알파, 마이너스 2 이렇게 들어갔어요. 오른쪽 아래 곱해서 더해주는데 이런 웬열 마이너스 2베타 플러스 2베타 지워져서 알파 제곱 남고요. 왼쪽 아래 곱해줘서 빼주니까 2알파하고 마이너스 2알파가 빠지죠? 그러면 어떻게 됩니까? 서로 또 없어지는 관계가 되네요. 그죠? 부호가 똑같으니까요. 그럼 빼기 베타 제곱의 절대값에 2분의 1이 2루트 3이다. 이렇게 주어지겠네요. 자, 이랬을 때 우리는 알파 베타의 특징 하나 더 잡아줄 수 있는 게 이 곡선 위의 점이니까 알파 베타는 2다라는 특징이 또 나오죠. 그럼 요거하고 요거만 가지고 우리한테 뭘 원해요? 알파 제곱 더하기 베타 제곱 얼마니를 원해요. 자, 선생님은 알파 제곱 더하기 베타 제곱을 그냥 큰 틀에서 제곱을 시켜버릴게요. 그러면 알파 제곱 빼기 베타 제곱의 제곱을 가지고 구할 수 있거든요. 어떻게 하시면 될까요? 4 알파 제곱 베타 제곱으로 구해줄 수 있죠. 그럼 두 가지 일을 이용하면 당연히 얘는 나와요, 안 나와요? 나오겠네요.